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국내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백삼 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국내 경기 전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경기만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 분석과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팀넘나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십구 시 안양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와 전주 케이씨씨 이지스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지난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양팀이 서로 일 승 일 패로 나눠먹었는데요. 지난 맞대결 결과와는 별개로 인삼이 정배받는 게 정직해서 배당부터 보고 시작했는데 역시나 인삼이 정배죠. 자, 주전 라인업부터 재미를 볼 수 있는 데다 배병준과 박지훈을 적절히 기용한 라인업의 유동성을 바탕으로 푸시할 수 있겠는데요. 자, 스펠먼 혼자에게도 힘, 높이 다 안되는 듯 보였던 라건아인데 홀로 외롭게 플레이까지 하-, 외, 홀로 외롭게 플레이하고 있기까지 한 라건아. 그렇다고 뭐 허웅을 위하시, 위시한 앞선부터 찍고 돌아가는 농구가 되는가? 그것도 아니죠, 장판이. 진짜 장판이 오늘 그분이 오셔서는 쏘는 족족 들어가지 않는 한 장판은 질 겁니다. 뭐 다양한 장면들이 많은데 전창진 감독 작전 설명하는 거 듣고 있자면은 그럴싸하고 실제로 유효한 장면도 많이 보여줍니다만, 이게 뭐 특히나 인삼 같은 팀 상대할 때 상대 투맨 게임에 대비해서 스위치 시도를 하긴 하는데 그 합이 덜 맞는 부분, 처음에 선수들끼리 토킹부터 문제 생기니까 뒤에서도 계속 로테이션 꼬이고 이러니 저러니 작전을 짜도 뭐 수비에서 끊기는 분위기, 일단 공격에서 백날 그럴싸한 작전 짜도 그게 안 먹혀 들어가는 부분이 많은데 그 공격 기회는 그 공격 기회도 일단 어디서부터 생긴다? 수비에서 생긴다는 거는 기본인걸요. 이 장판이 전력 대비해서 순위가 나쁜 것이 뭐 송교창이 없어서가 아니고 운이 없어서가 아니고 이유가 명백하다 봅니다. 아무리 농구가 점수 많이 나는 게임이어도 계속 주고 받아서는 안 되죠. 주기만 해야죠. 근데 인삼처럼 디펜스를 통해서 끊어내야죠. 어느 정도. 예? 계속 주고받고만 해서는 안 돼요.
그게 지금 양팀의 차이라 생각합니다. 게다가 직전 경기, 가뜩이나 이 판정에 있어서는, 판정에 관해서는 공공의적 이미지가 강한, 강한 장판인데, 어, 유명 농구 채널 및 뭐 공신력 있는 관계자까지 언급할 정도로 장판의 지난 경기 콜에 대해서 포커스가 맞춰진 터라, 이게 뭐 심판들도 사람인 터라, 그리고 인삼 홈인 터라, 콜로 뭐 이득을 보면 받지 손해를 보지 않을 쪽은 역시 인삼이겠죠. 음, 요런, 요런 내용까지 합쳐지면은 픽이 무난하게 진행됩니다. 자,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십구 시 인천 두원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인천 신한은행 에스버드와 부천 하나원큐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지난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뭐 볼 것 없이 신한이 다 잡았고요. 당연 오늘 맞대결도 시간이, 신한이 잡겠죠. 그래서 배당부터 봤는데 역시 일 점 일공 배당. 근데 제 생각에는 제가 똥배 싫어하고 안 가는 사람인데 근데 이거라도 준 게 어디야 싶습니다. 지금 이 경기 하뱅이 이길 확률이 뭐 십 퍼센트는 되나 싶어요. 십 퍼센트는 되나 싶어요. 그럼 반대로 신한이 이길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 아니에요. 하뱅을 십 퍼센트 이하라고 보면은 당연히 신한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반대로 신한이 이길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체감하고 있다는 건데, 충분히 이 똥배지만 십 퍼센트잖아요. 또 일 점 일공 배당을 하면 적지만 십 퍼센트 수익률이라고 하면은 괜찮아 보이죠. 근데 리스크 요만큼 얻고 갈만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안 그래도 외로웠던 신지현을 더 외롭게 만드는 부상 소식 때문에 신지현 혼자 뭐 사십 득, 사십 득점을 해도 이기, 이기지 못할 것 같거든요. 지금 하뱅이. 만약에 진짜 신지현이 사십 득점을 해도 팀 전체 득점은 한 사십구 득점 이럴 것 같은 느낌. 자, 가뜩이나 얇은 뎁스가 더 얇아졌습니다. 뭐 빈혈 증세로 빠졌던 정혜림이라도 어떻게 나와주지 싶은데, 어, 정혜림 기사를 제가 찾아보니까 기사에 따르면은 빈혈 증세지만 정확한 검진을 받을 예정이라고, 최소 이 주 정도는 쉬어야 할 것 같다고 나온 기사도 있고, 또 다른 기사에서는 검진했는데 괜찮다고 오늘 경기 나올 수도 있다고 뭐 반반인가 봅니다. 이건 뭐 직접 확인하시길 바라고. 근데 뭐 정혜림이 나온다고 해서 뭐 하뱅이 질 경기를, 질 경기를 이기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이 핸디, 핸디에 무게 실으실 분들은 참고하실 만한 소식이죠. 충분히. 어째 약팀에서 부상자가 더 많이 나올까요? 약팀일수록 에이스 실시간 안 주고 땡겼어서일까요? 그래서 약팀인지 약팀인지 약팀인지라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하뱅의 생역배만큼은 공은 둥글다지만 이건 없다는 거는 제가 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구멍이 좁혀졌으니까 픽도 정해지죠.
자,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십구 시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인천 대한항공 점보스와 수원 한국전력 빅스톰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자, 지난 일, 이 라운드 모두 항공이 잡았고요. 뭐 오늘도 항공이 정배죠. 예, 항공이 정배죠. 자, 연승의 항공, 연승의 항공, 연패의 한전이기도 한걸요. 자, 자, 전력에서 앞서는 항공이, 자, 일 위 팀과 오 위 팀의 맞대결이에요. 전력에서 앞서는 항공이 상대 전적에서도 그리고 기세에서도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항공이 홈 경기고 스케줄도 더 널널하죠. 좋죠. 이거는 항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예. 배당이 좋기만을 바라야 되는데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요 배당 받은 것만 해도 감지덕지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한전이 뭐 어설픈 토탈 배구하기보다는 어떻게든 타이스가 다시 살아나기만을 바라는데 타이스도 그 역할을 잘 못해주고 있죠. 뭐 복잡하게 파고 들어가면 더 이상 타이스가 리시브하기보다 뭐 국내 선수들까지 엮어서 뭐 임성진, 서재덕 기용 얘기까지 하게 되는데, 자, 반, 간대, 자, 복잡하게 파고들면은 뭐 이런 기용 얘기까지 하게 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국내진들이 평소보다 잘하면 타이스가 부진하고 반대로 타이스가 잘하면 국내진이 부진하고, 이거 안 되는 팀이 아다리가 안 맞는 그런 현상이죠. 자, 감독 역시도 오픈 잘 때리는 선수도 없는데 리시브는 포기하다시피 하면서 공격을 살리는 게 팀에 맞는다는, 맞다는 소리를 하며 변화 없는 라인업과 포메이션을 고수해서는 다른 팀도 아닌 항공을 이길 수야 없겠죠. 아무리 공이 둥글다지만요. 자, 앞서 말씀드린 임성진 껴서 해봤는데도 효율 당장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애당초 전력 자체가 중위권 수준인 거죠. 완전히 지금 이렇게 변화 없어서요. 아니 뭐 변화를 줘봤는데도 효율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애당초 전력이 약하다, 이 생각이에요. 뭐 서재덕, 임성진이 리시브를 진짜 끝장내서 아포짓 옵션 아예 버리고 리시브로만 쓸 수도 없고, 뭐 말은 안 되지만 리시브 전용으로 쓴다 한들 타이스 공격에만 의지하는 상황도 아닌 애매한 전력. 자, 그래도 이름빨 때문에 그래도 기본 가락고가 있기 때문에 주, 하위권이 아니라 중위권 전력이라고 얘기한 건데, 애당초 기본 전력 자체가 중위권, 최상위권 팀 항공에게 비비기에는 모자란 전력이죠. 자, 최고의 팀을 만나서 리시브부터 고전하면 지난 연패 중에 그래왔듯이 어떻게 해야죠? 져야죠. 자, 이상으로 프로토 백삼 회차 십이월 십오일 국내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에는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국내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